포항 지역은 올여름 강수량이 지난 2001년 이후 가장 적을 정도로 가뭄이 심각합니다. 밭작물은 수확을 기대하기 어렵고 출수기를 맞은 논도 마르기 시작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화마를 잡던 소방차가 오늘은 타들어가는 논밭에 물줄기를 뿜습니다. 하천 굴착도 본격화됐습니다. 저수지 물이 부족하자 버려지는 물까지 찾아 나선 겁니다.
하류부의 그 용수가 상류부에서 이렇게 끌어당겨 쓰다 보니까 부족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에 충분히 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많이 공급을 못 시켜주는 거야.
애쓴 보람도 없이 말라가는 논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소나기가 좀 해왔어.
포항은 청하와 대송, 동해, 구룡포가, 경주는 천북과 외동, 양북 지역에서 피해가 심합니다. 잎이 싱싱해 보이는 벼논도 들춰보면 땅이 갈라져 있습니다.
콩, 고추 이게 좀 소득이 났는데다 그 조치랑도 다 버려놨으니까 그게 이제 논농사마저 이제 망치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해요.
벼 출수기인 요즘이 논물이 가장 필요한 때인데도 2주일째 저수지 수문을 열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
미리 좀 보내주시면은 논이 이래 많아지네 식인데 지금 20일 전부터 제가 요청은 했는데 물을 여기까지 안 보내주고.
소규모 저수지는 저수율이 30% 미만으로 사실상 저수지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수지 수위가 수문보다 낮아져 양수기로 마지막 남은 물을 퍼올리고 있습니다. 가뭄이 지속되자 농민끼리 물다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물이 서로 간에 더 되려고 더 말라가지고 안 되니까 내 대자 니 대자 하다가 막 생싸움을 하고 야단이죠 뭐.
이번 주말 비 예보만 믿고 기다릴 것이 아니라 보다 적극적인 한해 대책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